훨씬 큰 만족을 느끼고 있어요. 정말 강추. 아저씨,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입니다. 저는 일반 직장 생활도 20년 넘게 했고 현재 자전거 유튜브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운동을 좋아해서 유산소 운동으로 자전거를 선택을 하게 되고 자전거를 타면서 추억을 좀 남겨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올리면서 이제 자전거 유튜브를 하게 됐어요. 하지만 이제 자전거를 많이 타다 보니까 이제 햇빛도 많이 받고 헬멧을 쓰고 있으니 머리에 손상은 꽤나 좀 있었습니다. 수술을 하고 지금 이제 거의 딱 1년 됐고요. 이제 처음에 이제 머리를 심으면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이 있었는데 실제적으로 한 달 이후부터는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입고 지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거울을 봤을 때 또 다른 나를 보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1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했던 것 중에 인생의 10가지 중에 하나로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40 후반인데 제 연령층에 계신 분들도 본인의 외모를 꾸미고 싶은 욕구는 다들 있으시거든요. 표현을 안 할 뿐이지, 아니면 내려놓거나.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좀 더 거기에 시간을 들이고 집중을 하는데, 머리를 심고 나서 느끼는 만족도는 제가 운동을 하거나 피부 관리할 때보다 훨씬 큰 만족을 느끼고 있어요. 제일 크게 달라진 건 첫 번째, 거울을 봤을 때 샤워를 하고 제 모습을 보는 만족감이 제일 크죠. 예전에는 이마가 좀 좋았으면 좋겠다, 여기 머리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걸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심고 나서부터는 항상 샤워를 하고 <laughs> 거울을 보면서 머리를 뒤로 꽉 한번 짜매보면서 굉장한 만족감을 느끼면서, 그 남성분도 그런 거 있잖아요. 샤워하고 나면은 거울 보면 잘생겨 보이는, 그게 한 뭐 몇 배 이상 커졌다? 그런 느낌 가지고 있죠. 제가 거의 20대 후반부터 40까지 20년 정도를 머리를 내리고 지냈어요. 그래서 이제 자전거를 탈 때도 머리를 내리고 있으면 헬멧 쓰고 나면 불편하거든요. 근데 머리를 올리거나 이러면은 또 저의 이마가 보일 수 있어서 제 나름대로는 좀 부끄럽다, 약간 콤플렉스다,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머리띠를 항상 하거나 이렇게 가리고 다녔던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모발 이식을 하고 나서는 당당하게 머리를 까고 다니면서 헬멧 쓸 때도 머리를 뒤로 넘긴 상태에서 헬멧 쓰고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선생님이 가이드 해주신 결과에 너무 만족스럽고요. 갔을 때 굉장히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시고 제 연령층의 공감대를 좀 형성을 <laughs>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 연령층에 이 정도가 잘 어울리십니다라는 가이드를 너무 잘 해주셨어요. 정말 최종의 결과는 정말 만족스럽고, 두드림 성형외과 가시면은 절대 후회는 안 하시지 않을까. 머리를 심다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두드림에 한번 두드려 보시면 어떨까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얼마 들었냐. 왜냐하면 본인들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부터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얼마 들었을까? 내가 접근이 가능한 가격인지 확인을 하고 이제 가격대를 얘기를 해주면 본인도 하고 싶은데 나한테 장단점이 뭐냐 굉장히 묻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의학적으로 할 수 있는 거다. 남자는 머리빨이다. 당신의 가지고 있는 미모나 스펙을 올리기에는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고 엄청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마가 저한테는 어떤 작은 컴플렉스였기 때문에 한 20년 동안 머리를 계속 내리고 다녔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던 컴플렉스가 하나 해결이 된 거죠. 이마를 싹 까고 정말 남한테 자신 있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머리 스타일을 꼭 하고 싶었고, 요즘에는 항상 이마를 까고 이렇게 다닙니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남자는 머리빨이다. 머리가 굉장히 나의 외적인 거에 큰 요소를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혹시나 본인 스스로 아, 나는 이제 내려놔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몇십 년을 더 사셔야 되는데 그 시간을 위해서 나한테 보상으로 투자를 해볼 만 하지 않을까? 머리가 나한테 좀 컴플렉스다 하시는 분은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시고 꼭 한 번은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본인을 내려놓지 마시고.